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나타난 예수님의 칠십 인 파송은 누가복음 구 장에 나타난 열두 제자의 파송 이후에 나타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십 장 일 절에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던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세우신 후에 따로 칠십 인을 세우셨겠습니까? 제자들의 무능력 때문이겠습니까? 그 이유가 이 절 상반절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추수할 일꾼은 많되 일꾼이 적기 때문입니다. 열두 제자만으로는 많은 양의 추수를 감당하기에 벅찼습니다. 더 많은 일꾼이 필요하였기에 예수님께서는 칠십 인을 따로 세워서 파송했던 것입니다. 어, 추수에 있어서는 때가 중요합니다. 같은 양의 곡식을 추수하기 위해서는 적은 일꾼으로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것보다 많은 일꾼을 통하여 빨리 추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칠십 인 파송이 의미하는 바는 복음 전파가 얼마나 시급한 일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를 위하여 파송받은 사람들의 자세가 사 절부터 십일 절 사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도 복음의 시급성을 보여주는 예수님의 말씀이 사 절 하반절에 있습니다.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입니다. 만약에 가족 한 사람이 응급한 상황에 병원에 간다면 가면서 아는 사람을 만났다고 할지라도 제대로 인사하지 않을 것입니다. 긴박한 상황에서는 문안하지 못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복음의 전파가 시급한 일인 이유는 죽어가는 자들에게 죽음을 직면하기 전에 생명을 살리는 방법을 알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서의 배경이 된 시기로부터 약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칠십 인처럼 복음을 긴박하게 전해야 될 의무를 가진 자들입니다. 이천 년이 지나기까지 심판의 때가 오지 않은 것을 보며 복음 전파가 시급한 일이냐고 반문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비록 이천 년이 지났을지라도 역사의 한 정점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미래의 예수님의 재림을 전혀 알 수 없기에 복음 전파는 여전히 시급한 일입니다.
이제 이천 년이 지났을지라도 역사의 한 정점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미래의 예수님의 재림을 전혀 알 수 없기에 복음 전파는 여전히 시급한 일입니다. 이제 이천 년이 흐르고 앞으로 이천 년이 더 지나간다 하더라도 미래의 역사의 한 정점에서도 여전히 죽어가는 영혼을 위하여 절박한 복음 전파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린 언제 주님께서 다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최선을 다해 우리 이웃으로부터 시작해서 먼 곳에 있는 사람들까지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파송받은 자들이 가져야 될 자세 중에 몇 가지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사 절입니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냉혹하게 들리기까지 합니다. 오늘날 선교사나 전도자를 파송할 때 아무런 지원도 하지 않고 보낸다면 어느 누구도 쉽게 가지 않을 것입니다. 먼 곳이 아니더라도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일에 있어서도 어떤 일을 지원하지 않고 맡긴다면 어느 누구도 쉽게 맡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재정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의 자세는 부차적인 물질을 활용하여 사명을 감당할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들에게 평안을 비는 것입니다. 여기서 평안은 구약시대의 샬롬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 평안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과 함께 누리는 평안이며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축복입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평안과 축복을 해야 합니다. 좋은 사람, 자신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 마음에 드는 사람만을 축복하고 평안을 빌어서는 안 됩니다. 좋지 못한 사람, 나를 반대하는 사람, 미운 사람에게도 축복하고 평안을 빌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자세가 유익인 것은 육 절에 나타납니다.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어떤 사람이 축복을 거부하면 그 복이 빌었던 사람에게 돌아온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남에게 좋은 말하고 축복받는 것도 유익이며 은혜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파송받은 자들이 가져야 될 세 번째는 의식주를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평안을 빌었을 때 그 평안을 받은 사람의 집에서 유하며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을 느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그 집은 평안을 받을 사람의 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을 공급받는 것은 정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칠 절 하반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추수할 일꾼은 하나님이 명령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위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생계를 위한 문제는 하나님이 공급할 자를 통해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자가 비는 평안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축복을 받지 못하는 차원을 넘어 엄한 벌을 받게 됩니다. 칠십인은 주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정권 대사입니다. 그들을 거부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람과 사회는 큰 화를 면할 수 없습니다. 십이 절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복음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거부하는 사람의 죄가 구약시대의 죄악이 극심했던 소돔보다 더 크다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소돔의 예만 든 것이 아니라 갈릴리 북방의 비씨 이천칠백오십 년에 건설된 두로와 또 비씨 천사백 년에 건설된 시돈을 덧붙이고 있는데 그 도시들은 번영과 쾌락의 이교도들이 살았던 도시였습니다. 그곳에 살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죄를 지음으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런 도시들과 비교해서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살던 시대에 있었던 갈릴리의 도시였습니다. 복음을 들었고 예수님의 애정을 받았던 도시였지만 복음과 평안을 거부하는 교만에 빠지게 되면 결국 소돔과 두로와 시돈의 심판보다 더 큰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사에 나타난 쾌락과 죄악으로 멸망받았던 도시보다 오늘날 복음을 거부하는 도시, 사회 개인이나 가정이 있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파송받은 사람, 복음 전파자를 저버리는 것은 십육 절 말씀처럼 예수님을 저버리는 것이 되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칠십 인 파송을 받은 후 사명을 감당하고 기뻐 돌아왔습니다.
그들이 기뻐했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들을 굴복시켰기 때문입니다. 귀신을 굴복시켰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큰 이슈가 될 만합니다. 사람들은 축사의 능력을 대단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귀신이 항복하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십 절 하반절에 있는 너 이름이 하늘에 기록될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구원의 기쁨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절실히 느끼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사실, 미래에 있을 부활과 영원히 썩지 않을 몸으로 영생한다는 사실에 대한 기쁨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은 느낄 것을 느끼고 들을 것을 듣고 볼 것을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을 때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지 못하는 바를 듣고자 하였을 때 듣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구약시대의 선지자와 임금들보다 더 복된 자라는 말씀입니다. 달, 달리 말하면 구약시대의 엘리사, 이사야 선지자나 다윗, 솔로몬 왕보다도 우리가 더 복된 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메시아 예수님의 오심 이후에 그의 복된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에 그토록 갈망하던 메시아 시대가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복음의 시대와 하나님 나라의 도래 이후에 살아가는 복된 자들로서 날마다 구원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된 구원의 소식을 듣고 살아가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복음의 놀라운 기쁨을 전하는 복음 전파자의 삶을 살게 하옵시고 구원의 기쁨이 어떤 권세와 은사보다도 더 큰 기쁨을 잊지 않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